연방은 결국 꿈도 못 꿨던 건담의 양산이 아니라 간삼의 양산에 성공합니다.
対侍用機動兵器ガンサム。
連邦軍つうか、ただの連邦軍じゃねえか。
다시 한번 말하지만 건담이 아니라 간삼입니다.
なんか小難しいこと言ってっけど、ただのパクリだよね。版権元に訴えられた方がひとたまりもないんですけど。
アニメ元が同じサンライズなだけに訴えられてもうやむやにできる。
진짜 가능하니 한 말이겠죠? 수습 이야기를 하면서 나우시카의 거신병을 당당히 패러디하고 있군요. 은근히 지브리가 이런 패러디에 관대하다네요. 간삼의 매뉴얼엔 뻔뻔하게 V자가 적혀있으며 이는 연방의 V작전을 말합니다.
カツロ、行きまーす。アムロ、行きまーす。
노래는 단만 묵음 처리하고 그대로 내보내죠. 후자는 아무로의 명대사고요. 건담이 아니라 간삼의 코어파이터의 그 장면은 아무로가 아바워크를 탈출할 때 그 장면을 오마주한 것이죠. 여담이지만 이 장면은 티비판 때 잘못 그려진 걸 이후 극장판에서 수정했는데 이것도 잘못되었고 결국 새턴용 게임 애니메이션에서 겨우 제대로 그렸죠.
ぶったね。ブライトさんにもぶたれたことないのに。親父にもぶたれたことないのに。
아무로가 브라이트에게 맞았을 때 한 대사입니다. 카츠라도 뉴타입인가요? 베이더가 든 간판을 보면 속였구나 라고 적혀있는데요.
測ったなしゃあ。測ってなどいないさ。最初で最後の偽りのないプラカードだ。
いい加減女の人を泣かすのはやめてください。あと、お酒もほどほどに。
이번 에피소드에서 엘리자베스의 성우는 아무로 역의 후루야 토오루씨가 맡았습니다. 이번 에피소드 한정이죠.
この程度で世界が変わるとでも思ったか。
당연히 베이더의 성우는 샤아 역의 이케다 슈이치 씨입니다.
たかがメインカメラをやられただけだ。まだだ。たかがメインカメラをやられただけだ。
그리고 이후 뜬금없이 나타난 슈퍼로봇은 합체 장면의 컷으로 밀어볼 때 영락없는 가오가이가입니다. 참고로 은혼 일기의 감독이 가오가이가 일 화에 참여한 타니구치 고로 감독이죠. 지구에 나타난 이 글씨의 내용은 나의 어머니 별에게, 나의 친구에게, 우주에서 사랑을 담아서 란 내용인데 제타건담 이 기의 오프닝 제목이 물의 별에서 사랑을 담아입니다. 전반적으로 연방이 아니라 렌호편에선 퍼스트 건담부터 역습의 샤아까지 패러디를 감출 생각이 없어요. 이후 건담의 패러디는 한참 뒤인 삼백이십 화에서 다시 나옵니다.
あ、じゃあ最近流行りのザクザク詐欺。
얼굴이 자쿠 모양이라 일본의 부사 자쿠자쿠를 따서 자쿠라 부른 건데 그 다음엔 대놓고 얼굴을 건담으로 바꿔버립니다.
ガンダムよ。
이게 그건가요? 썬라이즈 매직? 아예 모자이크를 할 생각도 없군요.